눈을 감고 들어보아요. 내 안에 고요한 소리를 내 안에, 내 안에 환희로운 세상 내 안에, 내 안에 거룩한 세상 내 안에 소리 소리 들으니 사랑이 꽃을 피우네요.
제가 사진을 시작한 지 한 15년쯤 됐는데, 제 개인 생각에는 최고의 사진 교수님으로 제가 인증을 해드리는 분입니다. <laughs> 그래서 딴 데 가고 싶지도 않고 갈 수도 없고 <laughs> 그래서 여기에 그냥 영어로 말하면 stuck된 그런 <laughs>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우리 인사동 미술세계 아카데미 예술반의 회장님으로 수고하시는 장남진 회장님께서 잠깐 말씀하십니다.
예, 안녕하세요. 날씨도 안 좋은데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신 내빈분들께 정말 감사드립니다. 회장을 맡고 있는 장남진입니다.
우리 여기 전시한 10명의 사진가는 모두 조종하 교수님한테 공부 배우는 거는 다 아실 겁니다. 여기서 우리들은 각자 남이 보여지는 현상을 중심으로 하지 않고 내가 보는 내 멋대로 사진을 지금 조 교수님한테 지도를 받으면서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내 멋대로 찍다 보니까 중간중간 보는 관람자의 분들이 평가해 주시는 게 그 시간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전시를 하면서 또 이거를 보시고서는 좀 찬찬히 보시고 애정어린 조언을 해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이어서 작가톡 설명 만남의 시간을 갖겠습니다. 굵직하게 간단 명료하게 그 다음에 의미심장하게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먼저 최덕형 작가님.
좀 보면 상당히 거칠은데요. 코닥 T-MAX 3200 흑백 필름, 그러니까 고강도 필름으로 촬영을 해서 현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좀 거칠어 보이는데 장소는 강화도에서 찍은 겁니다.
형원 작가님은 좀 늦으셔가지고 그 다음에 임계숙 작가님,
남편하고 함께 여행하면서 찍었던 사진이고요. 그리고 여행하다 보면 이렇게 낯설은 느낌, 그러면서 연출되지 않는 그 일상의 소소한 그 느낌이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스틸 포토 거리 인물 사진을 찍곤 해요. 그래서 제가 추구하는 그 특정 의미를 부여를 하면서 거기에 부합됐을 때 이렇게 순간 포착을 하곤 하거든요. 그게 많이 녹아져 있다고 봅니다. 감사합니다.
이희연 작가님.
때에 따라서는 놓치기 싶은 장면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사진을 잘 찍는다는 것보다도 평범하게 보지 않는 그런 광경을 찾으려고 무지하게 노력하는 작가 중에 하나입니다. 이것도 제가 사진 생활을 하면서 평생에 한 번 본 장면입니다. 아시지만 이거는 그러니까 봄 좀 지나 이제 겨울에서 봄 들어갈 때 기온이 한 4, 5도 될 때 물에서 물안개가 올라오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이렇게 우리 일반인들이 평소에 보지 못한 거를 사진에 담아서 보여드리려고 노력하는 그 작가 중에 하나입니다.
그 한 분이 또 무슨 사정 때문에, 회사 사정 때문에 좀 늦어진대요. 그래서 임순옥 작가님.
여기 제목을 붙이지 않았어요. 그랬는데 여러분들이 마음이 가는 대로, 예, 보이는 대로 봐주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예, 제목을 안 붙였고요. 요 몇 년간 단색화나 또 미니멀리즘 그런 데 좀 관심이 가서 시간이 있으면 좀 그쪽 방향으로 가고 했는데, 예, 찍은 건 거의 현대미술관하고 요 강의실 정도인데 앞으로는 조금 멀리 널리 가야 되지 않을까 그럽니다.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는 박혜경 작가님,
<laughs> 네, 사람이 아니라 별과 사랑에 빠졌어요. 어린 시절 시골에서 자랐거든요. 시골에서 자랐는데 야간 자율학습을 끝나고 집으로 돌아오는 시간이 저희 데이트 시간이었어요. 지금보다 훨씬 더 잘 보였었어요, 은하수가. 그걸 보면서 기도도 하고 미래도 이야기하고 때로는 고민도 이야기하고 저한테는 상담 선생님 같은? <laughs> 그런데 이제 사진을 시작하면서 제가 제일 잘할 수 있을 게 뭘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우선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거를 제일 잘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더라고요.
원지희 선생님 작가님,
그 사진은 참 만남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 장면을 만나면서 무념이었습니다. 그러니까 구름이 일자로 쫙 깔려 있는데 이게 저기 크로아티아의 아드리아해거든요. 그러니까 구름이 일자로 쫙 깔려 있는데 한참을 보고 있으면서 그 모든 생각이 다 내려가더라고요. 그래서 그걸 찍은 거예요. 근데 요새는 하여튼 사진을 찍으면서 어디 가서 그 어떤 장면과 만나야 되고 그 만남 속에서 내가 뭔가 같이 그 교감이 됐을 때 뭔가 찍고 싶다는 그런 생각, 그러면서 찍고 있고, 요새는 이제 이게 칼라 사진은 제가 아마 처음 전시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모든 걸 다 빼버리고 색도 빼고 다 빼고 그러다 보니까 그 흑백 사진을 그 나이에 맞게 무념을 찍으려고 애쓰고 있습니다.
윤은선 작가님.
옛날에 영광만 남아있는 그런 지역이었어요. 그래서 오랫동안 그렇게 낙후되고 있다가 최근에 이쪽에 아라리오 이제 뮤지엄이 들어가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현대미술 소장품을 제일 많이 가지고 있어요, 거기가. 그 미술관이 이쪽에다가 탑동 시네마라는 건물을 사서 거기에다 이렇게 빨간색을 칠해서 거기에 이제 마치 무슨 대표되는 건물처럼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걸 그 빨간색의 그 거대한 건물과 그 지역의 이제 오래된 간판들, 야자수, 뭐 구획돼서 이렇게 잘라져 있는 그런 도로들, 그런 것들이 같이 동시에 보여질 때 제가 본 것은 어떤 불안정함이었어요. 이 불안정함이 시각적으로 보여질 수 있는 게 이 지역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되고, 거기에 되게 매력을 느껴서 사진을 찍기 시작했고, 그 도시의 그 호텔에 둘러싸여 있는데 애매모호한 공간에 이런 그 회전목마가 있는 그 유원지 같은 게 있어요. 그래서 거기 가보면 뭔가 이게 서로 이렇게 아구가 안 맞는다 그러나요? 굉장히 서로 낯설게 과거의 시간이 있고 현대의 시간이 같이 그냥 공존하는 게 아니라 각각 따로 등 돌려서 있는 느낌. 그래서 굉장히 불안정하게 느껴지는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지금 제목도 불안정한 레드라고 지었고, 그렇지만 이번을 기회로 끝까지 한번 이쪽을 이 프로젝트를 완성해 보려고 합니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장남진 작가님.
어떻게 좀 더 효과적으로 살릴 수 있을까 교수님하고 노력을 했는데 우연하게 대문보다 더 큰 그림을 걸어도 붓은 하나 쓰지도 않고 타치로다가 우리가 헤라라고 그러죠. 나무 헤라, 뭐 이제 고무 헤라, 그거 타치로다가 해서 그림을 그리는 그분은 전시를 가나아트에서 하는데 그분한테 이제 허락을 맡아가지고서는 그분 사진을 배경으로 해가지고 저렇게 합성을 해가지고 인위적으로 그 얻고자 하는 효과를 더 얻기 위해서 만든 사진입니다.
너무한 나의 운명이었기에.
어거스틴이 말한 말씀, Our whole business in this world, life, is to restore to health the eye of the heart. 그런 말이 있어요. 그 무슨 얘기냐면은 제 나름대로 해석을 해봤는데 우리 인간 삶에 있어서 총체적인 업무는 마음의 눈이 건강하도록 회복하는 일입니다. 그런 말을 했습니다. 여기 전시 사진들을 통해서 이 사진들에 주는 상상력과 의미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마음의 눈이 눈만 아니라 영혼의 눈까지도 다 건강해지시는 귀한 사진 전시회가 됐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